챕터 4. 도깨비 무림의 수련. 달맥수 숲을 지나 깊은 계곡 너머 구름과 안개가 휘감긴 거대한 산맥이 모습을 드러냈다. 이곳이 도깨비 무림의 영역이었다. 붉은 화염이 타오르는 화염궁은 용암이 흐르는 계곡 위에 자리 잡고 있었고 하늘과 맞닿은 구름 속에는 풍운대가 떠 있었다. 인간 세계의 택견사여, 우리의 무공을 배울 준비가 되었는가? 화염궁의 대수호자가 물었다. 그녀의 몸에서는 붉은 도깨비불이 타올랐다. 화염궁에서의 첫 수련은 혹독했다. 정후는 끓어오르는 용암 위에 설치된 돌기둥 위에서 균형을 잡아야 했다. 뜨거운 열기가 그의 피부를 태울 듯 했다. 도깨비불은 의지의 형상화다. 내 안에 도정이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 대수호자의 외침과 함께 정후의 주변으로 붉은 도깨비불이 솟구쳤다. 정후는 품밟기 자세로 돌기둥 위에서 균형을 잡았다. 그의 의식 속에서 도정이의 기운이 깨어났다. 푸른 도깨비불이 그의 몸을 감쌌다. 이제 시작이다. 화염 회오리 택견, 대수호자가 불기둥을 만들어냈다. 정후는 도깨비불을 두른 채 택견의 움직임을 시작했다. 겨차기에 도깨비불이 더해져 불꽃 발차기가 되었고 호패술은 화염을 가르는 불꽃 채찍이 되었다. 한 달의 수련이 지나고 정후는 풍운대로 향했다. 구름 속에 떠있는 풍운대는 바람의 도깨비들의 영역이었다. 이곳에서는 중력의 법칙이 달랐다. 우리의 무공은 바람과 하나 되는 것이다. 풍운대의 대장로가 말했다. 그의 몸은 바람처럼 투명하게 흐려졌다가 다시 선명해졌다. 정후는 구름 위에서 새로운 택견을 배웠다. 품밟기가 공중에서 구름을 밟는 걸음이 되었고 도끼질은 회오리 바람을 만들어냈다. 도정이의 도깨비불과 바람이 만나 청색 폭풍을 만들어냈다. 바람의 흐름을 느껴라. 택견의 움직임으로 바람을 다스려라. 대장로의 가르침에 따라 정후는 공중 택견을 익혔다. 특히 어려웠던 것은 구름 발차기였다. 구름을 딛고 높이 도약한 후 회오리 바람을 만들어내며 연속 발차기를 하는 기술이었다. 처음에는 수없이 추락했지만 도정이의 도깨비불로 몸을 감싸자 점점 자연스러워졌다. 이크, 에크, 이크, 정후의 기합과 함께 하늘을 가르는 발차기가 완성되었다. 푸른 도깨비불과 바람이 하나가 되어 하늘의 원을 그렸다. 두 달의 수련이 끝나갈 무렵 정후는 마지막 시험을 치르게 되었다. 화염궁의 불과 풍운대의 바람을 모두 다스려야 했다. 도깨비 승천무, 정후의 새로운 기술이 완성되었다.
불과 바람이 섞인 도깨비불을 두르고 하늘을 날며 택견의 모든 기술을 구사하는 최고의 무공이었다. 이제 너는 진정한 도깨비 무림의 일원이다. 두 수호자들이 동시에 말했다. 정후는 이제 땅과 하늘을 넘나들며 자유자재로 도깨비불을 다룰 수 있게 되었다. 그의 택견은 이계의 도깨비 무공과 완벽하게 하나가 되어 있었다. 달빛이 비치는 밤, 사람들은 화염궁과 풍운대 사이를 날아다니는 푸른 불꽃을 볼 수 있었다. 그것은 정후가 도정이와 하나가 되어 추는 도깨비 택견의 춤이었다.